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와 자기개발 도서를 수없이 읽어봤지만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돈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책입니다. 바로 천영록 저자의 부의 확장입니다. 보통 부자가 되는 책들은 어떻게 돈을 모을까? 어떤 종목에 투자할까에 초점을 맞추죠. 하지만 이 책은 묻습니다. 당신은 왜 돈을 모아야 하는가? 그리고 당신이 가진 유일한 자산을 세상의 거대한 부의 연결망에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돈을 바라보는 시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돈을 쫓는 삶에서 벗어나 나를 중심으로 돈을 연결시키는 삶으로 바꾸고 싶다면 오늘 제 리뷰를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책의 첫 번째 핵심 메시지는 충격적입니다. 진정한 부는 유형 자산, 돈, 부동산이 아니라 무형 자산, 지식, 경험, 습관, 가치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늘 통장 잔고만 보지만 저자는 우리가 가진 가치가 부의 씨앗이라고 강조합니다. 저는 이 구절이 가장 와닿았어요. 우리가 직장에서 느끼는 불안함은 노동을 시간당 돈으로 교환하는 방식에서 벗어나라는 본능의 경고라는 말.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에 갇혀 있으면 부의 확장이라는 사다리를 영원히 잡을 수 없다는 뜻이죠. 저자는 우리가 가진 무형자산을 더 적은 시간과 노력으로 세상이 필요로 하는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으로 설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어떻게 세상의 기회와 연결할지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의 연결망, 돈은 거미줄 아래에 있다. 이 책의 백미는 바로 부의 연결망에 대한 통찰입니다. 저자는 자본주의를 거대한 네트워크로 정의하고 부는 이 연결망 위를 흐르는 전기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메시지, 돈은 거미줄 아래에 존재한다. 이 말은 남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공동의 이익을 통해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백을 혼자 버는 것보다 열 명이 각자 백을 벌게 돕고 그중 일부를 받는 구조를 만들어야 훨씬 큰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저자는 부자들은 고민이 생기면 명함첩부터 뒤집고 도움은 숨기는 것이 아니라 빨리 외치는 것이 자본주의적 연결망을 활용하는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나의 무형자산을 남의 돈이라는 자원으로 확장시키는 이 놀라운 통찰이 바로 이 책의 핵심입니다. 부의 최종 목표, 권력과 긍정적 진취주의. 그렇다면 부의 확장, 즉 돈을 연결시키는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저자는 단호하게 권력이라고 말합니다.
돈 때문에 혹사당하지 않을 권력, 하기 싫은 일은 거절할 권력, 내게 가치 있는 일을 선택할 권력 말입니다. 이 권력은 긍정적 진취주의라는 티켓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저자는 삶이 운의 게임과 같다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많이 움직인 사람이 가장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는 현실을 직시하라고 조언합니다. 부를 향해 어설픈 걸음이라도 내디딜 수 있는 사람, 실패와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 이 책은 단순히 투자를 어떻게 하라는 기술적인 조언을 넘어 돈과 삶을 대하는 근본적인 태도를 바꾸도록 독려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돈이 나를 끌고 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돈을 연결하고 확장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부의 확장은 통장 잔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연결하는 능력의 문제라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부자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안에 잠재된 무형자산을 설계하고 세상의 부의 연결망에 과감하게 자신을 연결하십시오. 이 책이 그 첫 번째 설계도가 되어줄 것입니다.